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LG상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스피 기초분석 강보합, 추세확인 약보합, 매매 시그널은 강보합입니다. 코스닥입니다. 기초분석 보합, 추세확인 약보합, 매매 시그널은 보합입니다. 선물입니다. 기초분석 강세장, 추세확인 보합, 매매 시그널은 강보합 좀 됩니다. LG상사입니다. 기초분석 재무표 D등급이고요. 이브이에이 값이 영보다 작아서 투자 불가 종목이긴 합니다. 하지만 재무표 이야기고요. 그 외에 그 차트나 지표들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림값은 십칠만 사천삼백구십일 원으로 오늘 현재가 이만 사백 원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저평가된 것으로 정리합니다. 주봉, 월봉, 강세장, 선행지표, 오비브이 강세장, 타이밍은 매수이고 피엔에프 차트 상승 목표가는 삼만 오십 원입니다. 추세확인은 모두 다 강세장이고 매매 시그널은 매수입니다. 목표가 삼만 원, 손절선 만 구천사백 원, round figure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LG상사 목표 달성률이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에이디집스는 현재가가 손절선 밑에 와 있기 때문에 삭제하겠습니다. LG상사, 엘지하우스가 엘지그룹에서 계열 분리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시월 십육일 있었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주가에 미칠 영향은 중립적이라고 합니다. 국민연금이 LG상사 지분 십 점 일 퍼센트를 신규 취득했다고 합니다. 십일월 십칠일 이야기고요. 이 두 뉴스 외에 공시나 뉴스는 따로 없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